신년 축복 부흥성회가 축복의 맥을 관통하라라는 주제로 진행되었습니다.
첫 신길교회 캠프였는데 이제 은혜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행복하고 하나님 만나보고 싶었어요.
너무너무 이런 집회가 더 많았으면 좋겠고 저희처럼 작은 교회에 많이 전해져서 은혜 받고 돌아가고 하나님께 많이 쓰임받는 그런 어린이들이 됐기 원합니다.
신길교회 다음 세대 성령 컨퍼런스의 모든 일정이 하나님의 은혜와 신길 가족들의 헌신으로 잘 마쳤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며 시간과 물질과 힘을 다해 섬겨주신 모든 신길 가족들에게 감사드립니다. 나라와 민족, 한국교회와 교단과 신길교회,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개인과 가정에 풀리지 않는 문제를 위한 백 일 작정기도회가 이월 십칠일부터 오월 이십칠일까지 진행되었습니다. 겨울 단기 선교가 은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온 교회가 말씀과 기도로 도약하는 춘계 부흥성회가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라는 주제로 진행되었습니다.
부활의 능력이 여러분 가정에, 우리 교회 위에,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천국이 있고요, 천국이 약속이 되는 것을 확신 가지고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
기독교 대한성결교회가 제백십구 년차 총회를 개최했습니다.
관심을 모았던 목사 부총회장 선거에서는 신길교회 이기용 목사가 당선됐습니다.
이기용 목사는 일 차 투표에서 오백오십이 표를 얻어 백칠십일 표를 얻은 김원천 목사를 제쳤습니다.
농어촌 교회, 지방교회, 수도권 교회가 함께 연대하고 공존하고 파이를 양보하면서 함께 상생할 수 있는 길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올해 백십구 년 차와 더불어 다가올 교단 백이십 주년, 더욱 힘차게 비상할 성결교단을 위해 앞으로 총회의 모든 사역을 감당하실 담임 목사님을 위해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중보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 맡긴 오늘 이 시간 믿음으로 살아낼 때 하나님이 크게 열어주십니다. 다 죽어가는 이 땅에 한국교회를 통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다시금 우리의 눈물의 기도와 믿음의 결단을 통해서 한국교회의 영성을 통하여 부흥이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명성교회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년 이 차 하계 산상성회에 이기용 담임 목사님께서 강사로 초청을 받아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이 신앙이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 자손들에게 계승되려면 뭐예요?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되는 거예요. 교회가 어떤 상황에도 선교지향적인 교회는 역동성을 잃지 않는다.
한국교회 열린 토론광장이 신길교회 대성전에서 성황리에 진행되었습니다. 언론과 교계의 많은 관심과 호응 가운데 열린 토론을 통하여 한국교회의 희망의 길을 찾는 큰 도전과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천이십오 년 신길교회는 칠십구 주년의 은혜를 기억하고 다가올 팔십 주년을 기도로 준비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며 헌신하는 여러분이 있기에 많은 사역을 은혜 가운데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교회의 모든 걸음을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교회 팔십 주년의 사명을 붙들고 주님께서 맡기신 길을 한마음 한뜻으로 끝까지 걸어가는 해가 될 것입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천이십육 년 한 해 하늘 소망을 노래하며 사명을 완주하는 모든 신길 가족 되시기를 축복합니다.